오늘도 실비아입니다. 여러분들 이 단어 한번 들어보세요. Bajo, abajo, debajo. 이 표현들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현지에서 스페인어를 했을 때 저 또한 헷갈렸던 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 부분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해결해 보시죠. 첫 번째 표현은요, 바로 bajo, bajo. 이 표현은 여러분들이 아마 bajo, baja, 낮은 이라는 표현이 형용사로도 알고 계실 텐데요. Bajo는 전치사로도 존재를 합니다. 무엇 아래에 라고 할 때 사용을 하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나무 아래에 누워서 라고 한다면 acostado bajo el árbol. 예를 들어서 내가 여자라면 이럴 때는 acostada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Acostada bajo el árbol. 혹은 밤하늘 아래 혼자서 라는 표현을 할 때는 solo bajo el cielo nocturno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혼자서 라고 할 때 홀로라는 표현의 solo가 여자라면 sola bajo el cielo nocturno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 아시죠? 이 표현의 공통점 보이시나요? 무엇 아래라고 할 때 그 무엇에 정관사가 쓰인 거 보이시죠? 부정관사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bajo 자체가 이미 전치사라 다른 전치사를 추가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bajo del árbol 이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이번 표현은 abajo입니다. 이것은 위치하는 곳의 아래의 장소를 나타낼 때 사용을 하는데요. 이런 표현 말이죠. 슈퍼마켓은 아래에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El supermercado está abajo. El supermercado está abajo. 이 표현은 무엇의 아래에가 아니라 아래에 무엇이 있어요 라고 할 때 쓰는 아주 간단한 부사입니다. 그 다음 표현은요. Debajo de. 이 표현은 그것은 무엇의 아래에 있다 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항상 전치사 de를 동반하셔야 되고요. 그 뒤에 오는 명사에 소유사 혹은 정관사를 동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Mi bolso está debajo de mi escritorio. Mi bolso está debajo de mi escritorio. 나의 책가방은 책상 아래에 있다 라고 썼는데요. 나의 책상이라고 썼어요. 그렇지만 그냥 책상 아래라고 한다면 del escritorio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른 예문들로 한번 여러분들 해석해 보시겠어요? Te espero bajo el árbol. Te espero bajo el árbol. 내가 나무 아래에서 널 기다릴게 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예문은요. Natalia descansa debajo del árbol. Natalia descansa debajo del árbol.
혹은 Natalia descansa bajo el árbol. 이것은 의미가 똑같지만 예를 들어서 debajo를 쓰실 경우에는 뒤에 de 다음에 정관사 el이 와서 del이 됐죠. 자, 나탈리아는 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다 라는 표현이고요. Natalia descansa bajo el árbol. 나탈리아는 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다. 똑같은 표현인데 어떨까요? 두 가지 다 전치사이기는 하나 debajo는 전치사 de를 써주셔야 되고요. Bajo는 그냥 뒤에 정관사를 혹은 부정관사를 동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문은요. Julia baila bajo la lluvia. Julia baila bajo la lluvia. 이 문장은 직역을 하면 훌리아는 비가 내리는 아래에서, 빗물 아래에서 춤을 춘다인데요. 즉 훌리아는 빗속에서 춤을 춘다 또는 비를 맞으며 춤을 춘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예문은요. El baño está abajo. 화장실은 아래에 있습니다. El baño está abajo. El baño está abajo. 그 다음 예문으로 넘어가면은요. El gato está debajo de la cama. La cama는 침대입니다. 이 고양이는, 그 고양이는 침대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El gato está debajo de la cama. 예문들 보시면서 여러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해가 가셨겠죠? Debajo는요, 무조건 전치사 de를 동반하시고 그 뒤에 오는 명사의 관사를 동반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Bajo는 자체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명사를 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Abajo는요, 아래 라는 표현으로 무엇 무엇의 아래가 아니고요. 아, 나 약국을 찾고 있는데 약국 어딨지? 라고 했을 때 내가 2층에 위치하고 있을 때 밑에 있는데 약국 밑에 있어 라고 간단하게 쓰는 부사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실비아스페인어 유튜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실비아였습니다.